백 세까지 건강을 책임질 백 세 알고리즘 백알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죽게 됩니다. 카페인에는 치사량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영국에서 커피 이백 잔에 들어갈 정도의 카페인을 한꺼번에 섭취한 한 퍼스널 트레이너 남성이 사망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많이 한꺼번에 마실 경우이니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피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전 세계 커피 소비량은 거의 삼십 년 동안 꾸준히 증가해왔습니다. 일 인당 하루 평균 이 점 칠 잔의 커피를 소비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매일 약 이십억 잔의 커피가 소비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성인 열 명 중 일곱 명은 하루 한 잔 이상 커피를 마시고 일 인 평균 연간 커피 소비량은 삼백육십칠 잔으로 프랑스 오백오십일 잔에 이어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평균 백육십일 잔의 두 배가 넘는 우리나라는 커피 공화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구 백만 명당 커피 전문점 수는 약 천팔백 개로 압도적인 세계 일 위며 인구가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지만 커피 시장 규모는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계 삼 위입니다. 이렇게 많이 마시는 커피는 몸에 좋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커피의 효능 첫 번째, 집중력 향상. 커피를 마시면 집중력이 향상되는 이유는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 때문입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하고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등의 신경전달 물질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이러한 신경전달 물질들은 뇌에서의 활동성을 높이고 집중력을 촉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카페인은 뇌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며 뇌의 혈액 공급량을 높이고 이로 인해 뇌 기능을 촉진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오히려 반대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카페인 중독으로 인해 불면증, 두통, 심장 불규칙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뇌 기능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 하루에 사백 밀리그램 이하의 카페인 섭취가 적정량이니 최대 세 잔 이하로 드시길 바랍니다. 커피의 효능 두 번째, 운동 성능 개선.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근육의 수축력을 향상시키고 근육 피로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카페인을 섭취하면 운동 시간이 길어지고 운동 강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에는 항산화제와 미네랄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미네랄은 근육 수축과 신경 기능에 필요한 물질로 운동 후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커피에는 지방 분해를 촉진시키는 카페인뿐만 아니라 카페인 이외에도 다른 화합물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화합물들은 지방 분해를 촉진시켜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전 카페인을 섭취하면 피로감을 느끼지 않고 운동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전과 중에 드신다면 수분을 배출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운동 후에 드시는 것은 좋지 않으며 운동 후에는 수분 보충만 해주시면 좋습니다. 커피의 효능 세 번째, 노인병 예방. 커피에는 다량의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는 노화를 예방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노인병 발생과 관련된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지 않을 경우 노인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에는 카페인 이외에도 다른 화합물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화합물들은 지방 분해를 촉진시켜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고 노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커피에는 중추신경계를 자극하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노인들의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커피의 효능 네 번째, 간암 예방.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간암 발생 확률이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노인병 예방뿐만이 아니라 간세포의 산화적 손상을 예방하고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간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카페인은 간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예방하고 간세포의 보호 기능을 강화하여 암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커피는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 기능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간세포의 손상과 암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으로 혹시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라면 적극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커피를 드실 때는 신맛이 나는 커피를 드시기 바랍니다. 신맛은 우리 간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맛이 나는 커피가 들어감으로써 간 기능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커피 섭취는 간세포의 손상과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의 커피 섭취가 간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커피의 효능 다섯 번째, 우울증 예방. 항산화제는 뇌세포의 산화적 손상을 예방하고 우울증 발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커피에는 비타민 비투, 비쓰리, 비파이브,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뇌 기능을 개선하고 우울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커피를 마시는 것은 대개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셜한 활동의 일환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사회적 요소는 우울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커피 섭취는 불면증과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카페인에 민감하여 커피를 마시면 불안 증상이나 심장 빈맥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의 커피 섭취가 우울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자신의 건강 상태와 카페인 민감도를 고려하여 적절한 양의 커피를 마셔야 합니다. 오늘은 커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